여러 AI 툴들이 나오고 있지만 제대로 써보려면 다 유료 구독을 해야 돼서 부담이 된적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이런 유료 서비스들 사이에서 무료로 제공을 해주고 있는 구글 AI 스튜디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최근 구글 AI 스튜디오에서 제공하는 모델은 채 g 피티 유료 버전에서도 사용할 수 없는 기능을 탑재했다고 하는데요. 그 기능들 위주로 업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사례들에 대해서 테스트를 진행해보고 답변 퀄리티가 어떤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채 g 피티 구독을 끊어도 될 수준인지 같이 한번 확인해보겠습니다. 해보시죠. 먼저, ai-studio.google.com 에 들어오셔서, 구글 로그인을 먼저 해주시면 되고요그 다음에, 우측에 모델란에 보시면, 여러가지 모델 중에 선택해서 활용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오늘 가장 최신 모델인, 제미나이 2.0 flash e x p e r i m e n t 을 활용해 볼 겁니다. 여기 모델의 커서를 놓으시면, 설명이 있는데요. 레이트 e 밋을 보시면, 10rpm. 그니까, rpm 그러니까 이 request per minute 이어서, 1분당 10개 요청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하루에는 1,500개 까지 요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질문을 여러 개를 짧은 시간 안에 하면 리밋에 걸릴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하루에 1500개까지 무료로 쓸수 있다는 거니까 웬만한 작업을 하실 때는 충분히 무료로 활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고요 이2.0 버전 말고도 대부분의 모델들은 무료로 활용할 수 있는 그 리밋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글 AI 스튜디오의 모델들은 이 리밋 확인하셔서 웬만하면 다 무료로 사용해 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가장 먼저 활용해 볼 기능은 데스크톱에서 스크린 공유를 하는 기능인데요 왼쪽에 이 스트림 리얼타임 섹션 에 들어오셔서 Share Your Screen을 누르시거나 아니면 밑에 마이크랑 영상 버튼 누르셔서 공유하고 싶은 스크린을 선택을 해주시면 스크린 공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화면 공유 기능을 활용하시면 화면을 보고 제미나이비와 대화를 하면서 업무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유용한 AI 툴들을 소개하는 PPT를 제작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PPT를 작성하고 있는데 이 PPT 슬라이드를 같이 공유를 해주고 한번 피드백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Share Your Screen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피드백을 받고 싶은 PPT 화면을 공유를 했고요. 이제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미나이 잘 들리니? Yes, I can hear you well. 어, 한국말로 답변을 해줘. 네, 한국어로 답변해드릴 수 있습니다. 화면에 있는 내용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어, 지금 내가 유용한 AI 툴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PPT를 제작하고 있는데 관련해서 좀 피드백을 주면 좋겠어. 어떻게 좀더 개선해볼 수 있을까? 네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내용은 유용한 AI툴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을 제작 중이시라는 것이고 이 프레젠테이션에 대한 피드백을 원하시는 것이군요. 프레젠테이션을 어떻게 공유해 주시면 피드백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스크린으로 공유한 장표가 보이잖아. 그 장표에 대해서 피드백을 주면 좋겠어. 아네 지금 화면에 공유하신 장표에 대해 피드백을 원하시는군요. 그럼 그 장표에 대해 어떤 점이 궁금하신지 좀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뭐 내용이랑 디자인 둘다 피드백을 좀줘봐 음. 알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음. 장표의 내용과 디자인 모두에 대한 피드백을 원하시는군요 먼저 내용적인 측면에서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봐 드리면 좋을까요? 그냥 전반적으로 여기에 들어가 있는 지금 내용들이 적합한지 의견을 줘네 알겠습니다 화면에 공유하신 장표의 내용이 전반적으로 적합한지에 대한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장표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좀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니, 직접 읽고 피드백을 줘. 네, 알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내용을 제가 직접 읽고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잠시 살펴볼 시간을 주시겠어요? 어. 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지금 화면에 있는 내용을 읽고 있습니다. 빨리 피드백을 줘. 네, 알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내용은 챗 <목소리> GHT의 문서 작성 및 리서치 지원 기능에 대한 소개 페이지인 것 같습니다. 자동 문서 작성, 리서치 지원, 다국어 지원이라는 세 가지 주요 기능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내용적인 측면에서 보면 간결하고 명확하게 각 기능이 무엇인지 설명하고 있어 이해하기 쉽습니다. 다만, 조금 더 구체적인 예시나 사용 사례를 추가하면 사용자에게 더욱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배경 이미지가 모호하고 조금 어둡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배경 이미지의 밝기를 높이거나 좀더 명확한 이미지로 교체하는 것을 고려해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각 기능에 대한 설명 부분의 글자 크기가 조금 작게 느껴집니다. 글자 크기를 조금 키우거나 여백을 활용하여 가독성을 높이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 지금 자동문서 작성 리서치 지원, 다국어 지원 이렇게 세 가지를 장점으로 꼽았는데, 회사원 대상으로 ppt를 한다고 했을 때는 어떤 기능을 강조하면 좋을까? 이세 개가 적합할까? 아니면 다른 기능을 좀 추가로 알려주면 좋을까? 네, 알겠습니다. 자동문서 작성, 리서치 지원, 다국어 지원이라는 세 가지 기능을 ppt의 주요 장점으로 강조할 때, 이세 가지가 적합한지 혹은... 다른 기능을 추가해야 할지에 대한 피드백을 원하시는군요. 일반적으로 볼때이세 가지 기능은 기업 환경에서 매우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떤 회사나 부서를 대상으로 PPT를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더 강조해야 할 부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특정 산업이나 직무에 초점을 맞추고 싶다면 해당 분야에서 chat, GPIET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추가적인 기능이나 장점을 설명하는 것이 도움이 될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마케팅 부서를 대상으로 한다면 chat GPT의 콘텐츠 생성 능력을 강조하고 연구 개발 부서를 대상으로 한다면 리서치 기능의 강점을 강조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알았어. 그럼 디자인 측면에서 지금 자동 문서 작성, 리서치 지원, 다국어 지원 옆에 그 체크 박스에 아이콘으로 대체를 하고 싶은데 각각 어떤 아이콘을 넣으면 적합할지 추천을 해줘. 네, 알겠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 자동 문서 작성, 리서치 지원, 다국어 지원 옆에 체크 박스를 아이콘으로 대체하고 싶으신데 각각 어떤 아이콘이 적절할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동 문서 작성의 경우에는 문서나 원고를 상징하는 아이콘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펜, 키보드, 파일 등의 아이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서치 지원의 경우에는 돋보기, 차트, 그래프 등의 아이콘을 사용하여 정보 탐색 및 분석을 나타내는 것이 좋습니다. 다국어 지원의 경우에는 지구본, 언어, 번역 등의 아이콘을 사용하여 다양한 언어를 지원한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떤 아이콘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ppt에 화면을 공유한 상태에서 바로바로 바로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볼수 있고요 그 테스트를 해 봤을 때좀 아쉬운 점은 먼저 화면 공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재민아이가 내가 공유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직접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화면을 공유한 이유 자체가 사실 그런 설명을 좀 생략하고 싶은 니즈가 있는 건데 이런 부분을 좀 추가로 다시 물어보는 게 유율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이 재민아이가 군대 체질인지 몰라도 복명복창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질문을 할때 뭐 디자인과 내용에 대해서 피드백을 줘. 이러면 바로 디자인과 내용에 대해서 피드백을 바로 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고 디자인과 내용에 대해서 피드백을 원하시는군요. 이렇게 한번더 복명복창을 하고 답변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변을 받는 데 시간이 좀 걸린다. 라는 게좀 단점이라고 볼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우리가 한글로 답변을 요청했는데 이 과정에서 영어가 섞여 있을 때 이상하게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거슬릴 수 있다는 점, 그렇게 좀세 가지 한계점들이 보이는 것 같긴 하고요. 근데 이런 한계가 있더라도 어쨌든 데스크톱에서 스크린 공유를 하고 답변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기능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간단한 PPT에 대한 피드백 말고 시트에서 작업할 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팁을 줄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미나이? 네, 그 시트는 판매 데이터를 보여주는 스프레드 시트입니다. 어나이 시트 관련해서 질문이 있는데 여기 지금 j 열에 salesperson 이메일 이라는 컬럼이 있어 그래서 여기에 이메일에서 나는 a 앞에 부분 id 부분만 따로 추출해서 k열에다가 넣고 싶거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설명을 해줘 네 j열의 이메일 주소에서 a 기호 앞 부분만 추출하여 k열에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k2셀의 다음 수식을 입력하세요 equals lft j2 finest1 이 수식은 J2 셀의 텍스트에서 어떻게 하면 재미나이? 재미나이? 아니 좀 천천히, 스텝 바이 스텝으로 굉장히 천천히 알려줘. 네, 천천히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K2 셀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상단에 있는 수식 입력줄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나서 수식 입력줄에 다음 내용을 입력합니다. Equals L F2 J2 Bet J2. 잠깐만. 뭐라고? equals 산 다음에 수식 이름이 뭐야? LEFT와 FIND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아니 다시 equals 다음부터 천천히 설명해 줘. 네, 물론입니다. equals equals 기호 다음에는 수식의 첫 번째 부분인 LEFT 함수가 있습니다. LEFT 함수는 텍스트 문자열의 왼쪽에서 지정된 개수의 문자를 추출합니다. LEFT 함수 안에는 두 개의 인수가 쉼표로 구분돼 있습니다. 첫 번째 인수는 텍스트 문자열이 포함된 세을 지정하는 것으로 여기서는 J2입니다. 두 번째 인수는 왼쪽에서 추출할 문자의 개수입니다. 여기서 FIND_AT_AT FIND2_MINUS1은 추출할 문자의 개수를 계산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까요? 어 FIND 수식도 천천히 좀 어떻게 입력해야 되는지 설명이죠 네, FIND 함수는 텍스트 문자열내에서 특정 문자 또는 문자열이 처음 나타나는 위치를 반환합니다. 이 경우 FIND 함수는 J2셀의 이메일 주소에서 at 기호가 처음 나타나는 위치를 찾습니다. FIND 함수의 첫 번째 인수는 찾을 문자 또는 문자열로 여기서는 at 기호입니다. 두 번째 인수는 검색할 텍스트 문자열로, 여기서는 J2셀입니다. find 함수가 찾은 위치에서 1을 뺀 값은 left 함수가 추출할 문자의 개수가 됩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아니 find에 처음에 검색하려는 문자열을 정확히 어떻게 입력해야 돼? find 함수의 첫 번째 인수는 큰 따옴표 안에 넣어서 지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find 함수의 첫 번째 인수는 r a t 이렇게 입력해야 합니다. 큰따옴표 안에 넣지 않으면 엑셀은 그것을 문자열이 아닌 라시 뭐야 인식하게 이뤄졌는지 라시를 넣어야 된다고? 뭘 넣어야 돼 글자를? 네, FIND 함수에서 찾으려는 문자열을 큰따옴표 안에 넣어야 합니다. 그래야 엑셀이 해당 문자를 문자열로 인식합니다. 어그 여기서는 무슨 기호를 넣어야 돼? 네 여기서는 at 기호를 큰따옴표 안에 넣어야 합니다. 즉, FIND at J2 라고 입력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알려주기는 하는데, 일단 처음에 너무 빨리 지나가서 알아듣기 힘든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영어 발음이 확실히 좀 헷갈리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앱 같은 걸 넣어야 되는 거, 이런 게한 번에 잘 들리지가 않아서 여러 번좀 재차 물어봐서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게좀 단점이라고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뭐 여러 번 묻다 보면은 최종적으로는 일단 원하는 값을 구할 수 있게 도와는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제 피버 테이블 생성하는 것과, 또 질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시트 공유해준 거 보이지? 네, 공유해 주신 시트가 보입니다. 여기서 나는 국가 산업별로 그룹핑을 해가지고 매출 합계를 보고 싶거든. 그렇게 하려면 어떤 기능을 활용하는 게 좋아? 네, 국가 및 산업별로 그룹화하여 매출 합계를 보려면 피벗 테이블 기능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벗 테이블을 사용하면 원하는 방식으로 데이터를 그룹화하고 합계, 평균 등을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음. 어, 피벗 테이블 어떻게 만들어? 먼저 데이터를 모두 선택한 다음 메뉴에서 데이터를 클릭하고 피벗 테이블을 선택하세요. 이후 피벗 테이블 편집기에서 아니 여기 데이터에 피벗 테이블이 없는데? 구글 시트의 메뉴에서 데이터를 클릭하면 피벗 테이블 옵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만약 데이터 메뉴에 피벗 테이블 옵션이 없다면 다른 메뉴에 있을 수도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메뉴 어디에 있을까? 데이터에 없어 피벗 테이블은 보통 데이터 메뉴에 있지만 구글 시트의 버전에 따라 삽입 메뉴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데이터와 삽입 메뉴 모두에 없다면 데이터 메뉴의 드롭다운 메뉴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아. 드롭다운 메뉴를 확인해 보세요 아 삽입 메뉴에 있어 네, 찾으셨다니 다행입니다. 삽입 메뉴에서 피벗 테이블을 선택하여 필요한 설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필요한 네. 설정이 뭐야? 알림창 떴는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피벗 테이블 만들기 창이 뜨면 데이터 범위가 제대로 선택되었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행 섹션에 국가와 산업을 값 섹션에 아니 아니. 그다음에 이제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되는 거지? 지금 진행하다가 이 세션이 끊겼거든요. 그래서 클리어를 하고 다시 쉐어를 하고 질문을 해 보겠습니다. Okay, I'm ready when you are. Please share your 어, question. 한국말로 답변해 줘. 네, 알겠습니다. 여기 답변. 지금 네. 피벗 테이블을 열었는데 내가 국가 산업별로 매출 합계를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네, 피벗 테이블에서 국가와 산업별로 매출 합계를 보고 싶으시군요. 피벗 테이블 편집기에서 행에 country를 추가하시고 열에 industry를 추가하신 후 값에 에비뉴를 추가하면 됩니다. 그러면 국가와 산업별 매출 합계를 볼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시트에서 간단한 작업들을 하는 거에 대해서 제미나이한테 도움을 좀 받아 봤는데요 일단 아까 보신 것처럼 이게 한 7, 8분 정도 답변을 주고받다 보면은 이렇게 중간에 끊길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다시 세션을 클리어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새롭게 다시 쉐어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쉐어를 하실 때는 기존의 컨텍스트를 다시 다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중간에 작업이 끝나셨으면 다시 설명을 해야 된다는 비효율이 발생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피벗테이블을 데이터 탭에서 찾으라고 한다라던가 하는 식으로 좀 잘못된 정보를 제공해 줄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계속 어 여기 없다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주면 결국에는 뭐 삽입 탭에서 찾아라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기는 하는데, 어쨌든 제미나이가 주는 디렉션이 처음부터 항상 100% 맞는 디렉션을 주지는 못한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영어 발음이 좋지 않아서 이런 시트 포뮬러 같은 것도 영어가 필연적으로 어느 정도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발음이 안 좋다 보니까, 알아듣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저희가 메이크해서 시나리오를 만들고 있는데 이 시나리오를 제작하는 과정에서 팁을 얻어보는 예시를 테스트해 보도록 할 텐데요. 한글로 답변할 때좀 발음이 거슬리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한번 영어로 답변을 해줄 때는 더 괜찮게 답변을 해주는지 영문으로 답변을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 메이크 시나리오 화면 보이지? Yes, I see the make scenario screen. 여기서 Serve API에서 나온 유튜브 데이터를 어, 내가 지금 이터레이터 모듈로 받았는데 요거를 스프레드시트에 한 행씩 추가하는 게 아니라 전체 여러 데이터를 합쳐서 한 번에 시트에 추가를 하고 싶어 그러면 어떤 모듈을 써야 돼? Okay, so you have a make scenario where you're getting YouTube data from the SERP API module You want to take the data from the iterator module and add it to your spreadsheet as one row instead of updating one row at a time You want to know what module you should use Is that 어 근데 한 행만 업데이트한다기보다는 여러 행을 한 번에 업데이트하고 싶어. 오케이, okay, you want to update multiple rows in your spreadsheet at once. You will need to use the array aggregator module, which is the first module in your scenario. You can set this module to aggregate all the results, then use another module to write all the results at once to your sheet. 어 그럼 천천히 스텝 step by 스텝으로 좀 설명해줘. 뭐부터 해야 돼 지금 여기서? 오케이, okay, let's go step by step. First you need to delete the iterator module, which is right after the SERP API module. 그다음, Next, you should add the Array Aggregator module right after the SERP API module. Array aggregator okay, you can click the plus sign between the SERP API and the Ignore modules, then select Array Aggregator from the Tools menu. Tools menu Array Aggregator. Ah, you are correct. It is not in the tools menu please click on the back arrow at the top of the modal and search or scroll down and select the array aggregator under the aggregators section. Flow control에 no, it's not in the flow control menu either. you should click on the back arrow to see the main menu and then choose array aggregator from the aggregator section. Flow control에 oh, you're right. i apologize for the mistake. the array aggregator is located in the aggregators section of the flow control menu. you can select it from there. Okay, now you need to choose the module where you want to get the data from. For this, in the source module drop-down, you should choose SERP API. 어, okay, then click on the Select All checkbox, then click OK. Select The Select All option will ensure that all the data from the SERP API module is aggregated into one bundle. If you only select specific fields, you would be missing some data. 어, video results okay if you only want the video results you can select the video results option only after this click ok 그다음에는? next you will need to add the google sheets module to write the aggregated data to your sheet 어, update to add multiple rows at once you should use the bulk add rows advanced option from the google sheets menu okay okay first you need to select the google sheets connection. Then you can either manually enter the spreadsheet ID or you can use the ID Finder button to select the spreadsheet from your Google Drive. Okay, after you've selected the sheet, you will need to set the column range. This is important for Make to know where to write data to. In the rows field, you should map the output of the array aggregator. You can click the map button and then select the array output of the array aggregator module. Array yes, select that array item, then click OK on the Google Sheets module settings window. And your be ready. 네 이런 식으로 메이크는 영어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영문으로 답변을 해주는 게좀더 자연스럽고 버벅거리지 않고 답변을 해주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영어가 좀 익숙하신 분들은 영문으로 답변 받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어, 영문으로 했을 때도 조금 이제 헤매는 모습도 보여졌죠 여기 어레이 g 기 t 이터를애드할 때도 사실 플로우 컨트롤에 있는데 플로우 컨트롤에 없다고 자신 있게 반박을 하는 등 i n 루시네이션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소프트웨어 관련 팁을 받으실 때는 참고를 하실 수 있지만, 항상 정답을 알려주지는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이다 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이제 내가 작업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화면을 같이 보면서 어쨌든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다 보니까, 틀렸을 때몇번 피드백을 주다 보면 나름 유의미한, 팁들을 제공을 해 주는 것 같기는 합니다. 이 스크린 쉐어 기능을 활용하시면 제가 지금 보여 드린 사례들 말고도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화면을 공유한 상태에서 제미나이의 의견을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는 웹사이트의 디자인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아 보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컴퓨터로 하는 작업 중에 좀 비주얼한 작업들 있죠. 포토샵이나 뭐 파이널 컷 이런 것들 활용하실 때 모르는 게 있을 때좀 화면을 보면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질문을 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 제미나이 2.0 플래시 익스페리멘털은 이렇게 스크린쉐어 기능 외에도 다양한 멀티모델 인풋을 받아서 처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Create Prompt 섹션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채팅창에 영상을 인풋으로 바로 넣어서 답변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지난주에 올렸던 50분이 넘는 SNS 데이터 크롤링 관련한 영상인데요. 요거를 바로 직접적으로 이렇게 채팅창에 넣고, 그 다음에 핵심 내용을 블랙포인트로 요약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52분짜리가 이렇게 업로드가 됐고요. 이 토큰 카운트에 보시면 토큰 카운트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었네요. 어쨌든 50분짜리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블랙 포인트로 핵심 내용을 좀 요약을 해달라. 라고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많은 내용이 담겨져 있는 영상도 바로 업로드를 하고 프롬프트를 요청해서 답변을 받을 수 있는 게이제미나의2.0플래시업스페멘터의큰 장점이라고 볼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영상 만약에 체 g p t 에 넣고 요청하면 답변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체 g p t 는 영상을 그대로 인풋으로 넣고 피드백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좋기 때문에 오히려 체취PT 유료 버전보다도 더 다재다능한 AI 모델이다 라고 볼수 있을 것 같아요. 답변을 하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리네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답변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 블랙 포인트로 중요한 내용들을 이렇게 요약을 해줬습니다. s n 데이터는 동쪽 웹사이트라 코딩이 어렵다. 코딩 없이 메이커와 에피파일 활용해 크롤링을 한다. 주요 내용들을 나름 이제 논리적으로 이해를 할수 있게 블랙 포인트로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한번 피드백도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더잘 이해할 수 있도록 개선할 수 있는 포인트들을 좀 알려달라고 요청을 해볼게요. 그랬더니, 뭐 여러가지, 뭐 용어 및 개념 설명 강화, 시각적 요소 강화, 워크플로우 설명 명확화, 실습, 가이드 강화, 추가 설명 및 강조, 정말 여러 가지 개선 포인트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직 어, 더 노력해야 될 부분들을 이렇게 뼈아프게 피드백을 줄수 있다라는 어, 장점이 있고요. 그재미나의 2.0은 영상 파일뿐만 아니라 음성 파일도 인풋으로 받아서 바로 답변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동일한 영상에 대해서 마이크로 녹음한 그 음성 파일을 가지고 또 피드백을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유튜브 영상의 대본을 읽은 내용인데 음성을 듣고 피드백을 해달라. 그리고 어떤 부분이 좋은지 아쉬운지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고려해서 이제 순서 매개 알려줘 이렇게 요청을 했고요 어떻게 답변이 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우선순위 최상 상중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어, 문장 끝맺음이 흐려지거나 너무 빠른 속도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다. 일부 구간에서 톤이 좀 단조롭게 느껴질 수도 있다. 일부 특정 단어에서 발음이 약간 뭉개지거나 부정확하게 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의견을 줍니다. 뭐 이렇게 크롤링 어그리게이터 이렇게 예시까지 정확하게 들어주죠. 그래서 정말 이 음성 녹음 파일을 분석을 한 다음에 의견을 주는 느낌을 받습니다 어, 마지막에 화이팅까지 응원까지 해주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영상이나 음성 말고 이미지는 최 g PT에서도 바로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죠 그래서 뭐 그렇게 신기한 기능은 아니긴 하지만 여기 크리에이트 프롬프트에서 우측 상단에 컴페어 버튼을 누르시면 여러 모델을 동시에 동일한 프롬프트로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거든요 이 기능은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우측에 예를 들어서 1.5 플래시로 하고요 여기는 2.0 플래시 엑스페리멘털 해서 두개 중에 어떤 게더 적합한 답변 해주는지를 비교해 보시고 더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는 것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샘플 미디어에서 한번. 이렇게 달 사진을 가져다가 블로그를 생성해달라고 한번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생성하기 전에 먼저 개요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글을 작성해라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작성을 해주죠. 그래서 걸리는 시간 같은 것도 비교를 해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용을 사이드에서 바로바로 바로 비교해서 살펴보실 수 있으니까 이제 제미나의 모델들 중에 어떤 거를 선택하면 좋을지를 테스트하기에는 굉장히 유용한 툴이라고 볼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컴페어 말고 이 구글 드라이브 버튼이 있거든요. Save to Drive 드라이브라고 뜨게 되는데 요거 만약에 연결 안 했으면 연결하시면 이제 구글 드라이브로 우리가 진행하는 프롬프트들이 다 세이브가 됩니다. 내 드라이브에 아마 구글 AI 스튜디오라는 폴더가 자동으로 생성이 될 거고요. 거기에 요청한 프롬프트들 그리고 인풋으로 넣었던 파일들이 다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실제로 진행했던 프롬프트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하지 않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이런 식으로 어, 제이슨 포맷으로 이렇게 어떤 세팅으로 돌렸고 어떤 인풋을 했고 답변은 어떻게 나왔는지 토큰은 몇 개가 소요됐는지 이런 거를 정리한 파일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글 드라이브랑 연동이 돼서 자동으로 프롬프트가 저장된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나중에 찾아서 또 활용하고 싶으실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구글 AI 스튜디오에는 그라운딩 기능 이라는게또 있거든요. 요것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은데 이 기능은 구글 서치를 활용해서 답변을 해 주는 기능인데요. 물론 검색 기능 같은 경우에는 펄플렉스티나최 g p t 도 이미 제공을 해 주고 있는 기능이긴 하죠. 근데 이제 검색 엔진의 절대 강자는 어쨌든 구글이잖아요. 재미나이 같은 경우에는 구글 서치를 기반으로 답변을 해 준다라는 게또 어떤 분들한테는 장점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라운딩 기능 활용해서 검색을 해 보시면 구글로 검색하던 거를 어느 정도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기업 실적 발표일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해보면, 여러 가지 날짜를 지금 얘기를 해주네요. 이렇게 여러 가지 날짜로 답변을 해줄 때는 이렇게 다양한 소스에서 어떤 식으로 제시가 되고 있는지도 알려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소스 눌러서 들어가서, 직접 확인해 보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서치 소스들도 이렇게 잘 알려주고 이거 관련해서 구글 검색에서는 어떤 식으로 검색해서 확인할 수 있는지 이렇게 키워드들도 제안을 해 주거든요 그래서 이거 누르시면 구글 화면에서도 바로 이제 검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적을 분석하고 주식 전망 투자 의견을 제시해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해 봤는데요 네, 이번에도 답변을 잘 해주고 출처도 달아 주기는 하는데 근데 이렇게 브래켓으로 들어가 있는 출처는 링크가 걸려져 있지가 않고요 그래서 링크가 안 달려 있는 라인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아직 좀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 싶기는 한데 어쨌든 구글 검색인지를 활용해서 답변을 해준다라는 거는 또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무료로 활용할 수 있는 구글 AI 스튜디오로 c g p t 에서도 제공하지 않는 기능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실제 업무에서 활용한다고 했을 때 답변 퀄리티가 어떤지 테스트를 진행해봤는데요. 구글은 기존에도 뭐 스프레드시트, 루커 스튜디오, 콜랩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에서 개인 사용자들한테 무료로 활용할 수 있는 버전을 배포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AI 서비스도 그런 기조에 맞춰서 무료 버전을 배포하는 취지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사실 펄플렉스티나 셰치피트 같은 경우는 최신 모델들은 활용할 수 있게 해주더라도 굉장히 제한적으로만 활용할 수 있게 하고 보통은 더안 좋은 이전 모델들을 무료로 쓸수 있게 제공해주고 있는데 구글 AI 스튜디오는 사실상 무제한으로 최신 모델을 활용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게 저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최신 모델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여기 Terms of Service 문서에서 보시면 우리가 인풋하는 내용 그리고 아웃풋 내용을 서비스 개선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개인정보나 대외비 정보 같은 거를 올리지 말라고 가이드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꼭 감안하시고 업무에서 만약에 활용하실 때는 대외비 문서에 대해서는 보안 이슈가 있을 수 있다는 거꼭 염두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제약 사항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기능적인 측면에서만 봤을 때는 유료 체제 GPT도 아직 제공해 주고 있지 않은 데스크탑 스크린 쉐어 기능 그리고 멀티 모달 인풋 영상이나 음성 파일도 바로 인풋으로 넣고 답변을 받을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답변의 퀄리티가 아직은 우리가 복잡한 업무에서 활용할 정도로 유용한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구글은 항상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한 다음에 거기서 얻는 피드백을 기반으로 서비스를 개선하는 걸로 유명한데요. 생각해 보면 구글 스프레드시트 처음 나왔을 때도 엑셀 보다 퀄리티가 굉장히 낮다고 많은 사람들이 안좋은 피드백을 줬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개선을 해서 지금은 개인 사용자 입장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엑셀과 그다지 다르지 않는 좋은 성능을 보이는 서비스로 이렇게 발전을 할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재미나이 같은 경우도 지속적으로 사용자들이 피드백 하다보면 채집 bt 나 클러드 유료 버전 정도로 성능이 좋아지는 순간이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요 그럼 저는 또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 축하는 방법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민개발자 구시였습니다.